요번에는 저희가 자,
어, 다음 거 하신답니다.
주먹, 주먹, 그 다음에 탄손, 그 다음에 사십오 도로 쓸게요.
네.
저희가 이 상태에서 조금 시작할 거예요. 두 가, 그 세 가지 동작을 시작할 건데, 이 상태에서 시작하는데, 아, 저, 아, 저 여기, 네, 여기, 여기인데, 보세요. 지금 똑같은 자세에서 이렇게 시작할 거예요. 이 상태에서 제가 시작해 볼게요. 이렇게. 예. 팍으로 쳐서 아래, 그 다음에 이분이 손을 깐사오하고 펀치를 날릴 거예요. 펀치를 날릴 때 지금 이 손, 이, 이 팔이 제 손을 이렇게 밀어주거든요. 이렇게 밀어주기 때문에 보세요. 그 회전을 갖고 탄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이 상태로. 예.
그럼 다시 이렇게 대고 시작하는 건가요?
예, 그렇죠. 그러면 똑같이 이 상태가 만들어질 거예요. 근데 이거를 계속 연결시킬게요. 다시 한번 볼게요.
천천히. 네.
자, 볼게요. 다시 하나. 이거 전에 했었어요. 둘. 자, 요거 치고, 예, 치고 아래.
아, 이쪽인가요, 바로?
아래. 그렇죠. 반대로 돌리고. 그렇죠. 그러면 또 이쪽 오잖아요. 처음 동작이에요.
치고 이렇게 돌리고 이렇게.
음. 음. 근데 이게, 아, 아, 예, 요번에 이게, 그, 삼, 아홉 가지예요.
간단하게 생각하면 간단하게.
아홉 동작이 있는데, 지금 딱 세 개만, 일단 세 개만. 거기다가 지금 이 보법은 요것만 계속 하시면 돼요. 요 부분만. 근데 지금까지 저희가 이거 다 했던 거예요. 깐사오, 팍사오, 팍사오, 탄사오.
네. 아, 이거랑 그러네.
다 했어요. 그래서 그 손동작만 생각해 보시면 쉬워요.
네.
그래서 처음 시작은 여기 주먹 있을 때 여기, 여기 탄손 펼칠 때 여기, 예, 시작 동작을 하는 거예요. 시작 동작 만들어 놓고, 자, 이 손이 떨어지면서 이 손을 제끼면서 이때는 보법 안 바뀌어요. 타격 위치, 그 다음에 깐하고 이 주먹 오면 저는 이 손이 펼쳐지면서
펼쳐지면서
사십오 도 돌면서, 그렇죠.
네, 이쪽을 밀고 배치해서 주먹을 배치해서 그렇지 됐어요.
음, 음, 그렇죠.
그 다음에 이거 걷어내면서
또 가고, 그렇죠.
또 주먹 치고 하고 배치고 배치고 걷어내면서 하고, 그럼 나는 이렇게 하고 하고, 그럼 또 이렇게 하고 배치고, 그럼 난 걷어내고 치고.
음, 이해됐,
근데 여기서요, 그 뭐지? 지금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거 한 다음에 있지 않습니까?
음, 음, 아, 그 상태, 그 상태 맞아요.
여기서 제가 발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맞나요? 그리고 여기서는 그대로 치면 되는 건가요?
예, 예, 맞아요. 이제 바뀌고, 그렇죠.
네.
바뀌고,
그럼 같이 세웠네.
바뀌고, 예, 예.
줄 서가지고 한, 한 번만 다, 줄 서서 한번 같이 해볼까요, 그러면?
자,
잠깐, 선생님 나랑 같이 한번 해볼까요?
음, 선생님하고 선생님하고 쓰시고,
지현 씨가 선생님
줄을 어떻게, 아, 이렇게 두 줄인가요?
음, 자, 주먹 한번 주먹 한, 주먹 쥐고 손 피고 사십오 도 돌리시고 이쪽 손 펴서 바깥쪽, 전 안쪽.
줄 서서 한 번만 보고 한번 해볼게요. 이쪽으로 사십오 도. 이게 시작이에요.
예, 됐죠? 자, 아래 사십오 도 돌면서 공격 쥐고, 그렇죠?
돌아가서 걷어내고 돌면서 주먹이 왔어요. 주먹이 왔어. 그러면 이렇게 해서 돌면서
아니요, 선생님 가, 그대로 있고 이 상태.
이 상태
자, 이 아래 있는 손이 이 손을 걷어내면서 아래.
걷어내면서
자, 자세는 그대로. 음, 그렇죠. 다시 걷어내고 아래.
걷어내면서 내가 걷어내면서
펼치면서, 그쵸? 나이스.
이렇게 해서
음.
여기서
또 주먹 만들어지고
음, 선생님 잠깐만 있죠? 자, 자세 옆으로 이동.
그러면서
다시 한번 해볼게요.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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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자, 주먹 여기 제 손 됐죠? 할게. 여기 걷어내고 아래, 그렇죠?
걷어내고 주먹 들어
주먹 맞지? 이 손이 가면서, 그렇죠.
이 손이 가면서
그렇지.
또 걷어내 걷어내면서 내 네네 그렇지. 그다음 걷어내고
천천히 천천히 움직여.
걷어내고
하나, 둘. 일단 지금은 충분히 받아.
걷어내면서 그렇지.
봐봐.
이렇게 해서
다시 여기.
걷어내고 또
음. 어, 이분이 근데 몸이 틀려야 돼. 틀어져야 돼. 틀면서, 그렇지.
제가 바로 이렇게 날리는
예, 예. 그럼 이 상태. 그럼 다시 이 상태. 그렇지. 또 이 상태. 음. 어, 자, 서, 서는 자세가 이렇게 나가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서 있어야 돼요.
다시 보고 야, 이거 헷갈리네.
이렇게 서 있고, 자, 사십오 도 쓸고, 그렇죠. 아, 선생님 반대 사십오 도.
반대로 해야 돼.
응, 반대로. 어, 됐어요.
주먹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요. 됐어?
바닥
준비. 간다. 하나,
하나, 천천히 천천히 주먹 치고 이렇게 걷어내고 돌아오면 이렇게 해서 주먹 걷어내고
둘, 천천히. 더 천천히 할게. 음.
주먹 오케이.
왜 너 혼자 해?
여기까지 된 거고
왜 너 혼자 해? 어?
여기까지 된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가고 네. 근데 이제 방향을 좀 생각하면서 해야 되죠. 방향을 이렇게 됐잖아. 그럼 난 걷어내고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해서 주먹 걷어내고 걷어내고 주먹 이라고
그렇죠?
음. 하랑이 너가 너무 빨리 그 뭔가 동작이 없어져.
어, 주먹이야.
음.
이- 이렇게 있나요?
다시, 다시. 자, 손 대지 말고 일단 잡아.
음, 그렇지.
여기 아래.
아래.
어. 이번 여기 사십오 도 돌면서 주먹.
그러면서,
주먹.
그렇죠. 그래서 아, 가만히 있어.
그다음
가만히 있어.
그러면 그러면서,
오케이.
아니, 아니.
음, 이거
음. 그렇죠. 어. 자, 다시 이제 처음, 처음으로 돌아왔지?
하나
오케이. 돌아서 올라가고, 그렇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치세요.
내려가고.
어, 그래. 난 누가 안 왔나 싶어 동우가 안 왔었구나.
안녕하십니까. 그렇지.
그러니까 하나 빼면 이렇게. 하나 빼면 이렇게. 중간에 하나 빼면 이쪽으로 걷어내고 주먹.
음.
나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해서 돼.
이 방향.
음.
그러면 이렇게 치고,
나이스.
이렇게 하고 배.
오, 오, 이제 머리에서 입력됐어요.
네, 입력됐어요.
어, 입력됐어.
반대로 하면 못할걸? 반대로 하면 못할걸?
반대로.
좀 해봐, 잠깐만.
아니, 아니, 아니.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있어요?
아, 아, 반, 아, 네.
반대로 하면 한쪽을 두 번 하면 돼.
아, 그러면 이렇게 돼. 아, 어렵다. 반대는 어려워. 일단 반대는 어려워.
아니, 아니, 아니. 이쪽이니까 얘가 와서 여길 막아야 돼.
이게
아, 이렇게요?
그렇지.
쌤 빼고 낮추면
음, 이러면 얘가 이쪽 펼치고, 주먹.
아, 이렇게 가고요.
그렇지.
이렇게 가고,
이렇게 된 거지.
그렇지.
됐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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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 냅둬, 냅두고, 요거, 요거. 요 주먹 여기 있어야 돼. 그래야 이게 가고, 자, 얘가 아래 있으니까 요거 치우고.
네. 그러면, 아, 치우고, 치우고, 치우고,
그렇죠.
걷어내고,
이건가?
얘가 맞고, 여기로 들고, 뭐.
아, 와, 이게, 아, 일단 이건 되고, 그럼 얘 걷어내고 가고, 그 다음에 이거요.
그렇지. 어. 그렇죠. 어, 정리된다, 정리된다. 그렇지, 맞았어.
오, 그 다음에, 약간 이거,
오케이.
아니,
어, 잠깐만.
응, 아니, 먼저 움직이면 안 돼. 그래서 주먹 놓고, 자, 그 아래에 있어.
아, 이거다.
그렇지.
방향만 다시 한번 해.
어, 자, 방향 다시. 저, 여기서 칠게요.
자, 치고.
예.
지금은 이때는 방향이 이쪽으로 있어야 돼. 아, 돌아가네요.
예, 여기 있어요, 제. 예, 돌아가 있어요, 이미.
오케이. 자, 그 다음. 하고, 방향 돌아오죠. 지금 지현이가 방향 돌아가는 거지.
응.
주먹 쳤지.
똑같이 한번 다시 해봐.
맞아, 좋았어.
응.
나는, 나는, 나 이렇게 하고,
응. 어, 이 상, 이 상태 돼 있어요. 장, 장 만들어. 어.
이렇게 방향 그대로 해놓고.
그러면, 제가,
이렇게 됐어?
그렇죠.
근데 지현이 방향이 이쪽으로 돌아야 되는 거
응,
네네, 네,
아이가?
응, 응. 자.
그대로요.
아, 그, 그대로네?
그대로요.
그대로네?
이, 이, 근데 이 손 따라오시면 안 돼요. 이 손 따라오는 게 아니라 여기 있어. 응.
아, 이때,
그렇지.
하고, 오케이.
응. 됐죠?
음.
오케이. 얘 따라오면 안 돼. 어, 따라오면 안 돼.
아하, 네네.
뭐?
그렇죠.
어, 잠깐. 어, 헷갈려.
그렇지.
어, 어, 아래, 아래.
아, 이거, 이거.
그렇죠. 어, 좋았어. 오케이.
아,
하랑이랑 잠깐만 해봐요. 하랑이랑. 자, 제가 같이 잡아드릴게요. 똑같이 쓰시고, 자, 그 다음에 주먹, 여기 가운데. 이거 여기까지 가는 게 아니라 네. 가운데 있으시면 돼요. 자기 배꼽 아래. 그 다음에 하나. 그렇지. 이제 아래. 그렇죠. 위. 손 펴고, 주먹. 그렇죠. 핸드폰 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하나. 그렇지. 근데 주먹 여기다 보내주셔야 돼요. 음, 여기, 요, 요거 치고 아래. 그렇죠. 그렇죠. 돌리고. 그렇죠. 어, 그럼 좋다. 그렇죠. 아니, 아니. 음. 예상하지 말고, 예상하지 말고, 지연쌤 따라가. 음. 그렇죠. 아니, 아니. 기다리셨다가, 기다리셨다가, 펀치 오면 걷어내고, 아래. 그렇죠. 아니, 기다리세요. 기다려주셔야 돼요. 그래야 요 신호가 와야 얘가 이렇게 변해요. 음. 그러니까 보세요. 여기를 이렇게 줬을 때 이런 느낌으로 돌아오는 거예요. 이런 느낌으로. 그렇죠. 얘를 밀으니까 여기가 잡혀 있잖아요. 그러니까 얘를 내리는 거예요. 얘를 떨어뜨려서, 그렇죠. 이렇게 공격이 오는 거고, 지금 저도 이게 이분이 이 손을 밀어주니까 이거를 그대로 방어 동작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다시 얘가 아까 좀 전에 여기 아래에 있었으니까 아래에 있었던 손이 그냥 바로 여기서 이 방향을, 그쵸. 어, 나이스. 그렇죠. 어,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여기. 어, 그렇죠. 오케이. 오케이. 네, 얘가, 얘가 올라왔어. 얘가 올라오고, 주먹. 그렇죠. 둘, 셋. 그렇죠. 둘, 셋. 오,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그렇지. 자, 아니, 음, 여기, 여기, 여기를 잘 체크해 주셔야 돼요. 그래야 요게 저희가 이 상태에서 못, 못 가잖아요. 그러니까 내리는 거예요. 내리는 동작으로 가고, 그래서 얘가 이 손 동작, 주먹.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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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스. 그렇죠. 나이스. 조금만 더 천천히. 그렇죠.
그렇죠. 됐어, 됐어, 됐어. 어, 흐름이 조금 만들어주실 것 같아요, 선생님.
밑에 접시.
아, 안사모님, 저쪽 가서, 저쪽 가서, 저쪽.
네, 알겠습니다.
아니, 아니, 예, 예, 해보시죠.
위로 들어왔으니까 걷어내고
그래서 하면서 장으로 이렇게.
음, 한번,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분이 있을 때 제가 여기를 먼저 공격, 이 상태 흘려주면 돌아서 이 공격,
걷어내고 아래로 왔으니까 위로 왔으니까
옆으로, 옆으로 쳐주시는 거예요. 옆으로 치우고 아래로, 아래로.
위로 오면 걷고 배, 아래로 오면 걷어내고 주먹.
그러면 이 상태 계속 반복이에요.
그거만 기억하면
그러니까 딱 세 가지예요. 세 가지.
반대로
요거 하나, 그러니까 요거 둘, 요거 셋. 그러면 처음부터 다시 하나, 요거 둘, 요거 셋. 하나, 둘, 셋.
걷어내고 내려왔으니까 나는 걷어내고
하나. 그렇죠.
접시 위로 왔으니까 이렇게 하고 나는
둘, 셋. 하나, 둘,
걷어내고 위로 왔으니까
셋.
위로 왔으니까 그렇지.
하나, 둘, 셋.
반대.
처음 이렇게 그대로 가는구나.
제가 한번 치고 위로 한번
네, 한번 해보세요. <laughs>
걷어내고
아니, 아, 제가 먼저 동, 동생은 느껴야 하니까, 늦게 움직이니까.
네.
예. 이렇게 하고 위로 주먹. 예, 이 상태로 주먹. 요거 지금 여기 손이 아래에 있으니까 바로 여기를 밀어내요. 밀어내고 아래로. 그렇죠. 그러면 이제 여기가 이렇게 제압되어 있으니까 이렇게 못 가잖아. 그러니까 떨어뜨리는 거예요. 떨어뜨려서 이렇게 가요. 그러면 얘가 제가 이거를 여기를 힘을 이 상태를 줬거든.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얘가 방어를 만드는 거야. 그렇죠. 이렇게
이렇게 걷어내면서 방향
걷어내고 밀어내고 아래
접시하고
치고. 그렇죠.
이때는 안 돌아오죠.
역시 빨리 배우시네. <laughs> 파랑 천천히, 천천히, 더 천천히, 더 천천히, 더 천천히, 천천히. 지연쌤, 아, 여기가, 여기 밀 때 내리는 게 아니라 저 어깨에다 붙여줘야 돼요.
아,
어, 그래서 이렇게 되는구나.
아,
그래, 봐봐. 여기를 이렇게 밀어줬기 때문에 제가 일로 못 가잖아요. 그러니까 떨어뜨려야 돼요. 여기가 제압돼 있으니까 못 가. 제가 이걸 더 가져가서 빼려고 해도 안 돼. 그냥 내리면 돼요. 내려서 가기 때문에.
아, 내려, 내려서 가기 때문에 이렇게 나도 이렇게.
예, 그렇죠. 요렇게 와요. 그러니까 밀어줄 때는 상대 앞으로, 상대 이쪽으로. 여기다, 여기, 여기서 여기다 이렇게 삼각형을 만들어 주신다고 생각하면 돼요.
아, 그래서 제가 이렇게 딱 떨어지는 거구나.
그렇죠. 이 박스. 그렇지. 근데 이, 지금 얘가 떨어질 때 떨어지면서 펀치 어디로? 아니, 펀치가 위로 올라가잖아요.
아, 우와.
왜냐면 저기다 밀거든요, 우리가.
아, 여기서 그러기 때문에.
음.
주먹이 왔으니까 난 접시.
근데 아까 그래서 내가 이 손을 따라가지 말라는 이유가 얘를 놓쳐요.
톡? 아, 이게 맞구나. 애가, 애가 있구나.
음, 예. 그래서 원래는 이, 이 손 동작이 이렇게 해서 탄으로 가는 게 아니라 원래는 오면 여기에요.
아, 그래서 바로 빡 갈.
예, 예. 원래는 그래서, 그래서 눈을 감고 해도
아, 걸리는구나.
걸려요. 원래 가는 방향이 어깨 방향이기 때문에.
자, 아까 이제 그거 생각 조금 더 그렇게 생겼는데
그래서, 어, 그래서 이거 할 때는 밀어주고 여기까지.
오.
그렇죠.
점검을 한번 받아봐.
예.
김대복 사모님, 우리 한번 좀 점검을 한번 해주시겠어요? 자, 한번 해봅시다.
뭐, 뭐 한다.
아무거나 일단 한번 해봅시다.
예.
그럼대로, 맨 처음대로.
선생님 먼저 하세요, 이거.
내가 먼저 배를 할게요.
응.
이렇게 해서 걷어내고 배, 주먹, 접시하고 이렇게.
음. 그렇죠.
음.
아니, 아니.
아, 선생님도 걷어내고, 걷어내고 배.
배야지. 배야지. 이제 배야지.
걷어내고.
돼요?
내가 얼굴로 갔잖아. 걷어내고 배를
아,
여기 걷어내고 배, 배.
해야지. 근데
네.
어, 그렇죠.
한 번씩 하는 거야.
아, 그대로.
그렇죠.
음.
네.
그럼 난 걷어내고 주먹. 그 다음 접시. 이제 얼굴 갔으면 접시. 접시하고 주먹.
접시.
걷어내고 배.
이때는 뭐?
네, 그렇죠.
맞죠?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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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는 거지.
그러니까 처음 그대로죠.
예, 그대로 와요.
응.
처음 그대로.
처음 그대로 오는 거네.
예.
어, 처음 그대로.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시작이 이렇게 돼요.
그럼 한 번만 더 해볼게. 음, 아까는 근데 좀 바뀌었, 반대로 되지.
제가 먼저 하나, 둘, 셋.
방향이 좀 헷갈리죠? 음, 셋.
동작이 원래 끝이에요.
아, 이게 끝이에요? 그러면 내가 또 이거, 이거.
세 가, 세 가지가 끝이에요. 그럼 두, 하나, 둘,
아, 내가 또 이렇게 하고, 아,
그러니까 한, 한두 번씩 번갈아 가면서,
셋, 끝.
간단하네.
한두 번씩 근데 공격을 하는 거죠. 공수가 바뀌는 거죠.
예, 공사 다 바뀌어요. 계속 바뀌어요.
아, 세 번 하고, 아,
그럼 하나, 둘, 셋 해볼게요.
네.
하나.
천천히 하니까 힘들다.
둘, 아니다.
아니,
힘들어요?
아, 아니, 그러니까 약간 끊기니까 <laughs>
둘,
음, 거, 거리를, 거리를 조금 더, 거리를 조금만 한번, 어, 오케이.
얼타, 약간 얼타게 된 느낌? 있자. 그러니까. 어, 그치.
음,
아, 살 것 같다.
이쪽이네.
아, 됐다. 리듬만 타면 되네.
그러면 나는,
그렇지.
음, 네. 하나.
그러니까 시- 저희가, 저희는 이게 연습을 할 때도, 연습을 할 때 해보세요.
아, 여기서요?
예. 여기까지 와야 돼요. 저기다 이렇게 주는 게 아니라 근처에다 갖다 대요. 음, 또, 어, 팔 걷어내고, 여기, 여기다가 주지 않고 항상 그 위치에다 갖다 대요.
아, 잠깐만요. 네.
때리는 위치, 때리는 위치에다가 충분히 갖다 대요. 그래야 이제 이 상태가 상대가 압박되는 부분이라.
아, 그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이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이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예.
근데 맨 처음 시작할 때는 주먹이랑 여기 좀 헷갈릴 때 주먹.
연결, 예. 이건 그냥 포지션을 제가 정한 거고, 원래는 그냥 이 상태, 이 상태 있으면
음.
음.
이 상태만 하면 돼요. 근데 이제 저희 나중에 다른 거 하려고 그럴 때 그걸 하려면은 저희가 이, 이 동작이 좀 있어야 돼요.
아,
예, 예, 이 동작이 있어야 돼요.
약간, 약간 이렇게 있어야 돼.
그래야.
음.
그렇죠.
약간 좌우가 좀 부지근하게 있네.
어.
야, 그, 이거 주면 안 돼요.
어, 뭔가 여, 여기서
이거?
음.
어 여기서 그러면 탕, 탕, 어 방향 바꿨구나. 탕, 여기서 탕, 탕.
아, 아,
이거 그대로 내려가야 돼. 하나, 둘,
음.
셋.
이때는 하랑이가 추수하듯이 하면 돼요. 먼저 갖다 놓으시면 돼.
어,
먼저 갖다 놓으시면 돼.
오.
아, 네.
예. 하랑이는 추수할 때 항상 여기 먼저 와 있잖아.
네.
그것처럼 타격이 먼저 들어가 있으면 돼요.
아, 먼저요. 아, 네.
그렇죠. 그러니까 맞, 맞는 대로 그대로. 맞는 대로 그대로 해야지.
그렇지.
그러니까 배.
음.
그렇죠. 맞은 팔을 그대로.
선생님 너무 멀어요.
배.
그래서. 그러니까 우리 동훈쌤이 길잖아요.
네.
길어서 막 부담스러운데 여기 내가 닿는 거리 여기, 내 닿는 거리 여기, 여기. 그러니까 반응이 조금만 빨라도 상대가 나오기 직전에 제가 조절하는 거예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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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예, 그래서 가까워도 괜찮아요.
이사오 이게 안 보여.
지금 와가지고 저는 한 일곱 시까지.
지점이 목이어야 되는 거예요.
아니요. 그러니까 여기에요. 척추 라인.
아,
척추 지점. 그래서 타격을 여기, 여기다 주고, 여기여도 척추가 요 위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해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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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여도 여기.
네.
예.
음,
그래서 목이 그게 좀 더 현명하게, 선명하게 다 보이잖아요.
네네.
척, 여기 라인이 있으니까. 그래서 여기, 여기, 여기.
음,
예.
딱 여기를 중심점으로 해가지고서 여기를 때리는,
예. 예. 근데 제가 목을 노릴 때는 여기하고 딱 여기만 밀어요.
네. 어,
저는 딱 두 군데, 이렇게 여기, 여기, 여기.
어,
그래서 호흡을 빨리 멈출 수 있는 부분을 타격을 가서 빵 하고 호흡 잠그고 따다다다당 하는 게 가장 좋다.
저기 아까 그 어퍼컷도 목 쪽을 노리는,
예, 그러니까 업, 어퍼컷도 여기서 들어가죠. 여기서.
음,
아니, 걷어오는 게 아니라 보세요. 제, 제자리, 봐봐. 이 상태 하나.
예, 그러면 여기서 여기 두 개 달라.
제자리에 있으면 이렇게 제껴야 돼요. 왜냐면 여기 얘가 중심에 있기 때문에 이 손을 이렇게 여는 동작을 해야 되거든요. 왜냐면 내 시야가 시야에 들어와 있으니까 이걸 치우려고 이렇게 하거든요. 근데 내가 여기 있으면 돼.
어.
어, 그러면 굳이 얘를 이렇게 내가 예, 밀 필요 없어요.
잠깐 다시 한 번만 해야 제가 이렇게, 이렇게 해줬을 때?
응.
아, 맞아, 맞아.
응, 여기, 여기 있으면 돼요.
아, 무슨 느낌인지 알겠다.
예. 그래서 아까 제가 마, 말씀드렸듯이 사십오 도로 계속 쓰시면 돼요. 사십오 도 방향으로. 왜냐면 상대는 내가 서 있는 이쪽으로 줄 거거든요. 그럼 내가 여기가 있으면 되고, 이쪽, 이쪽으로 올 거니까 내가 여기 있으면 돼요.
그럼 내가 다시 이쪽으로 가려고.
예, 예, 예.
음. 그러면?
네, 네. 이때는 안 돌리고. 이때 난 돌리고.
아, 얘만 안 그러면.
응. 이, 이, 밀, 여기 팔 조절할 때 여기 아니고요. 여기여야 돼요.
아, 발꿈치를 이제 해야 되네.
팔꿈치.
발꿈치를.
어, 언제?
예, 예, 걷어낼 때 선생님 여기 지점을 걷어내시거든요.
걷어낼 때. 어.
요, 여기는 움직여요.
이게 돌아갈 수 있으니까.
돌아가요.
어,
여기여야 돼요.
아, 얘 못, 꼼짝을 못하네.
네.
예.
여기를 밀면 이렇게 바로
아,
예. 요, 여기, 그러니까 여기를 건들면 들어와요.
돌릴 수가 있어서 바로 들어오니까. 어.
음, 음, 맞다.
여기, 거, 여기, 거, 여기 건드려도 접혀서 들어와요.
접혀서 치고.
여긴 안 돼요.
아, 그렇게 습관을 가져야 되네.
아,
다시 한번 해봐, 그러면.
거리, 거리. 어. 선생님 거리가 맞아요.
이렇게 해야겠네.
동우쌤 거리 만들어주지 마시고요. 선생님 거리로 들어가셔야 돼요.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셋.
어, 동우쌤 더미 돼주신다고. 네? 더미 돼주신다고 고생하시네. <laughs>
접시, 접시. 셋, 접시. 하나.
하나, 둘.
둘. 네.